뭐 저기 중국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죠. 기가 막히죠. 앉아서 눕는 거를 갖다가 위에 신발 신고 누니까 쪼그리고 앉아서 누니까 그런 걸 많이 봐요. 아침에 오면은 여기 올라가지고 눕고 변기에다가 후지를 놓고 이제 변을 보잖아요. 변을 보면 후지를 놓고 꽉 맥혀놔요. 그러면 이걸 해놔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요번에 이렇게 달아놨어요. 여기다가 문 앞에다가. 문 앞에다가 이렇게 해놨어요. 아우 죽겠어요 정말. 너무너무 지금 이렇게 해놨어도 또 그래요. 여자 아기를 오줌을 눕는 거예요. 눕히는 거예요 여기다가. 그러면 내가 여기다 눕히지 말고 이왕이면 여기다 눕히지 왜 여기다 눕히냐. 왜냐하면 여기가 오줌이 튀니까 다시 닦아야 돼. 이게 되지 않느냐 찌린내 나서. 그러더니 막 삿대질을 하는 거예요. 그냥 막. 앉아서 눕고 후지는 후지통에다 넣고 써서 넣었으니까 써서 이렇게 했으니까 그거 잘 보고 될 수 있으면 변기에 후지를 넣지 말고 맥히지 않게 해줬으면 좋겠어요.